근로장려금 육천억 원이 추석 전에 조기 지급됩니다. 국세청은 태풍 피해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 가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당초 지급기한보다 보름 정도 앞당긴 지난 십삼 일부터 근로장려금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. 대상은 지난 오월 국세청에 근로장려금을 신청한 구십삼만 가구 중 수급 요건을 통과한 칠십삼만 오천 가구로 모두 오천구백칠십일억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. 이는 지난해보다 천구백오십일억 원, 사십팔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규모로 가구당 수령액은 평균 사만 원이 증가한 팔십일만 원입니다. 국세청은 특히 태풍 피해가 심한 호남과 충청, 제주 지역에 모두 천육백팔십칠억 원을 지급해 피해 가구의 추석 자금 수요에 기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아울러 올해부터는 수급 요건 확대로 노년층 부부 가구도 근로장려금 신청이 가능해짐에 따라 육십 세 이상 수급자가 지난해보다 십만 가구 늘어난 십만 사천 가구에 지급됐습니다. 근로장려금은 신청자가 신고한 금융계좌에 이체되며 계좌를 신고하지 않은 신청자는 국세환급금 통지서를 우체국에 제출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로장려금 결정 내용은 근로장려세제 홈페이지에서 조회하거나 주소지 관할 세무서 소득세과로 문의할 수 있으며 소명자료 미제출 등으로 심사 중인 만 칠천 가구에 대해서는 곧 심사를 끝내 이달이 가기 전 지급할 예정입니다.